저는 부모님께 불효한 마음에 늘 정말 이 좋은 법을 부모님이 살아계셨다면은 정말 손 붙들고 와서 정말 부처님께 또 우리 스승님께 안내하고 싶은 마음이 지금도 간절합니다. 그래서 열린법회하고 이제 노인법회를 이렇게 하면서 이 어르신들께서 스님 법문을 들으면 잊어버리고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잘 모르고 잘 안 들리고 어렵다고 하실 때 안타깝고 힘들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막 이렇게 좀 이렇게 걱정되는 마음이 좀 많이 있고요. 그러다 어르신들께 하기는 한 열 몇 번 정도 이렇게 하고 지금 밀고 나가는 그 힘은 참 있습니다. 근데 그럴 때 이렇게 좀 못 들으시고 안 드시고 <laughs> 잊어버리고 딴 말씀하실 때 법문 중에서도 막 그러실 때 정말 좀 이게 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마음이 좀 많이 생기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사업을 하면서 사업장이 불안전할 때 밀고 나가는 그런 마음이 힘이 약해지고 포기하는 마음이 이렇게 생겨서 굉장히 그거로부터 힘이 듭니다. 이게 더 활성화되고 더 넓혀지고 힘이 붙어서 대여져 나가야 되는데 이것이 중간에 중도에 이게 안 되어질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해서 포기하는 마음이 너무 많이 일어나서 좀 힘이 많이 들고요.
좋은 법을 만났다. 이렇게 좋은 법을 만나게 되면 항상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이거를 전해주고 싶어요. 어디 경치가 참 좋은데 봤다. 그러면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보여주고 싶잖아. 그죠? 어디 가서 음식을 맛있는 거 먹었다 하면 자기 좋아하는 사람한테 이거 한번 맛보게 해주고 싶다 이 말이에요. 그런 것처럼 이렇게 좋은 법문을 들으면 자기 좋아하는 사람한테 아, 이 법문 좀 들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깨담장 같은 데 갔다 오면 길 가는 사람 붙들어가 보내는 게 아니란 말이야. 자기 가까이 있는 사람, 아, 우리 어머니도 갔다 왔으면 좋겠다. 우리 아들도 갔다 왔으면 좋겠다. 우리 남편도 갔다 왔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개중에는 물론 남편 저기 좀 고쳐줘야 된다. 이런 식으로 보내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누구를 고치려고가 아니라 내가 해보니 너무 좋으니까 참 당신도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돼야 돼요.
그래서 지금 질문자도 자기가 좋으니까 아, 우리 어머니도 이 법문 듣고 좀 더 집착을 놓고 아름답게 사시다가 생을 마감했으면 얼마나 좋겠느냐. 돌아가실 때 집착하시고 그렇게 했더니 마음이 걸린다. 그러나 이제 이때 이제 수행자는 지나간 것은 놓아야 됩니다. 지나간 것은 놓아야 된다. 지나간 것을 잡는 것은 공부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좋은 법문을 듣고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 누군가를 생각해야지, 돌아가신 분을 생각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도 없고 그 좋은 생각 같은데 그게 효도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그 생각은 내려놔야 할 일이지. 왜냐하면 그런 생각을 자꾸 하면 지나간 일이 후회가 됩니다. 내가 법을 조금만 더 빨리 알았으면, 이것도 후회거든요. 지금이라도 내가 알았기 때문에 좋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, 그래야 미래지향적이 되는데, 내가 젊을 때 이 법 알았으면 얼마나 좋을까? 이거는 자기 살아온 인생을 망치는 생각이 됩니다. 자기 삶을 스스로 부정한다. 그래서 지나간 것은 놓아야 됩니다. 두 번째, 이제 그래서 시골에 계시는 어르신들에게 우리 부모는 돌아가셨지만 법을 전하겠다. 좋은 얘기예요. 그러니까 부모님 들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하지 말고 지금 노인분들이 이걸 듣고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마음을 내는 게 좋은데, 틀어주니까 듣는 둥 마는 둥 이래. 그러면 이제 좀 듣지 왜 저럴까 이렇게 생각하는데, 내가 좋지 그분은 좋은지 안 좋은지 몰라요. 나는 보는 눈이 있고 듣는 귀가 있는데 그분들은 지금 들을 귀가 준비가 안 돼 있어요. 귀가 막혀 있어. 눈을 감고 있어. 그렇기 때문에 그 좋음이 나처럼 안 돼요. 이럴 때 상대를 깨쳐줘야 되겠다. 이렇게 집착을 하면 이것은 우리 아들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다. 우리 남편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. 우리 부모 나한테 유산 좀 많이 물려줬으면 좋겠다. 이거나 똑같은 거예요.
대상만 바뀌었지, 종류만 바뀌었지, 그 기본 집착하는 마음은 똑같다 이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다만 기회만 제공하면 돼요. 그런데 이제 무조건 그냥 막 대학생들 질문한 거 틀어주고 이러면 안 돼요. 금강경 강의하는 거 틀어주고 이래도 좀 어려워요. 반야심경 강의는 더 어렵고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스님 법문 중에 오늘 조금 전에 한 것 같은 그런 거를 부탁을 해가지고 영상실에 부탁하든 중앙사무처에다 부탁을 해가 그런 걸 어디 어디에 찾아야 돼요. 노인이 들어도 될 만한 거, 그것도 특히 시골 노인. 시골 노인들은 이런 종교심이라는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. 그런 걸 찾아가지고 틀어주고 그 중에 한두 마디 알아들으면 다행이고 못 알아들어도 그냥 넘어가야 돼요. 거기다가 기억까지 하기를 바라는 거는 말이 안 돼요. 그냥 그때 조금이라도 듣는 동안에라도 기분이 좀 좋았다. 그 정도면 대성공입니다. 그러니 세상을 보는 눈이 딱 좁아져 있기 때문에 눈으로 봐도 보이지 않고 귀로 들어도 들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원효대사께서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무슨 공이 어떻고 대승 기신론이 어떻고 그렇게가 안 된다. 그래서 저 사람들은 뭘 좋아하나 보니까 광대가 와가지고 뭐라고 뭐라고 춤을 추고 노래를 하니까 그저 좋아가 박수치고 좋아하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원효대사 그걸 딱 보고 아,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. 그래서 자기 아는 게 아무 소용없어. 아는 소리 100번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. 다 버려버리고 표제부 하나 들고 1인 광대극을 했단 말이야. 1인 쇼를 했단 말이야. 원맨쇼를. 그리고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고. 그러니까 모여가지고 박수치고 좋다고 해그랬단 말이야. 그 가운데 아무 내용 없은 광대하고 똑같죠. 거기에 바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부르더라. 그래서 쓸데없이 이 세상에 집착을 끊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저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더라. 이렇게 가르쳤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우리 동네 분들한테 그저 나무아미타불을 하도록 하고 가끔 이렇게 이제 자, 웃기고 재밌게 해주면서, 자, 그럴 때 잠깐 잠깐 이제 법문을 넣어야죠. 한번 틀어줬다고 또 바꾸고 자꾸 그러지 말고, 괜찮은 거 몇 개 있으면 그 오늘 내가 법문한 거 이런 거를 딱 30분짜리로 만들어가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틀어주는 거야. 그럼 들을 때 또 좋다 했다 또 잊어버려. 그 다음에 틀면 저거, 아, 젊은 사람 같으면 저 전번에 틀었잖아. 그런 소리 안 해요. 아이고 좋다 하고 또 들어요. 그렇게 해서 근게 맞아야 돼. 그 인연에 맞아야 돼. 그렇게 첫째 내가 노력할 건 그거고, 그 다음에 그게 없으면 이제 없는 대로라도 틀어줘요. 안 듣는 것보단 나으니까. 그리고 그 반응은 중요시하면 안 됩니다. 졸아도 그냥 두고, 안 들어도 그냥 두고, 딴소리 해도 그냥 두고, 잊어버렸다 해도 그냥 두고, 잊어버렸다고 하면 아이고 어떻게 다 기억합니까? 법문은 그 기억하는 거 아닙니다. 괜찮습니다. 안 듣고 딴짓 해도 그래도 그거 와가지고 법문 듣겠다고 오란다고 와 있는 것만 해도 굉장한 사람 아니에요. 딴 사람 오지도 않습니다. 그렇게 해서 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물들어갑니다. 그래서 우리 도복에 그 같은 시골에 계셔도 그 법문 어쨌든 한 달에 한 번씩 들어오는 사람은 지금 안 오는 사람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. 스님에 대한 태도도 차이가 많이 나고 절에 가도 차이가 많이 나고 버로 그거 다 배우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욕심내지 말고 하세요. 돌아가신 부모는 딱 놓고 부모의 생각이 있다면 남의 부모, 동네 사람에게 할 것. 동네 사람 할 때는 할 뿐이지 집착을 하면 안 된다. 부모님 살아계신다면 부모에게 다 법문을 전한 그런 게 일은 절대로 안 일어나고 부모하고 싸우게 됩니다. 이 좋은 법 전해줬는데 우리 엄마가 이거 안 듣고 딴짓하면 싸웁니다. <laughs> 아시겠어요? 이 동네 사람이 안 들으니까 그래도 넘어가지. 엄마 그럴 수가 있냐? 야단하고 이렇게 돼요. 그래서 딱 듣든지 안 듣든지 그건 그들의 자유니까 내 식대로 한다. 나는 내대로 한다. 이렇게 하면 되고, 세 번째 사업은 편안한 마음으로, 한결같은 마음으로 해야 돼. 한결같은.